해보았어? 난 해보았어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찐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 뿐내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쏠리네 쏠리네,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. 환경 찐이야. 나가라 타라 따지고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, 진하게 사랑할 거야